여러분들 이어서 그 <laughs> 저희들 앞에서 살펴봤었던 내용 중에 배치 관리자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프레임이나 패널을 추가하고 그 안에 이제 component를 추가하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죠. 근데 이제 그 안에 있는 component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이제 또 중요한 문제들이죠. 이제 요 안에 있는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 프레임 만들고 패널을 이제 몇 개 만들고 그 안에 이제 component들, 주로 이제 버튼하고 <clears throat> 저희들 텍스트, 그 다음에 레이블 추가하는 거를 좀 배웠죠. 그래서 이제 그 이러한 그 component들을 어떻게 이제 이렇게 배치할 거냐, 뭐 수평이냐 수직이냐, 뭐 아니면 이제 뭐 그 가장 많이 쓰이는 게 한 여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동서남북 이제 border layout이라는데 기본적으로 어, border layout이 이제 디폴트로 어, 설정이 되고 나머지 거는 이제 그 flow layout, 그다음에 grid layout 뭐 그 정도가 많이 쓰입니다. 이제 그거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요 안에 있는 component들이 이제 이렇게 배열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배열되기도 하고 뭐 이런 걸 정하는 거에 따라서 상당히 다르게 보이죠, 요 인터페이스가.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여섯 가지, 요 세 가지하고 요 세 가지, 여섯 가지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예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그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파라미터를 설정하는 거는 뭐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분들이 뭐 그 사용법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뭐 flow layout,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흐름, 흐름에 대한 얘기죠. 그래서 이제 흘러가듯이 이렇게 한다는 거고, 이것도 뭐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, 왼쪽에서 오른쪽, 센터를 기준으로, 요걸 기준으로 이제 양쪽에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grid bag layout이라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그 설정을 하기도 하고, 이제 그리드인데 백 형태, 가방 형태 있죠. <laughs> 요거는 정확하게 이제 그리드, 격자형이라는 얘기죠. 격자. 뭐 그런 클래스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요, 요게 이제 그 border layout이라 그래서 어, 별다른 배치 레이아웃이 없으면 이제 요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요. 어, 그 동, 이게 이제 어, line start, 서, line end, 남, page end, page start, center. 이게 이제 그 클래스의 그 멤버의 이제 요 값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배치하기도 하고, 요게 border layout, 요게 디폴트, 요게 그, 어, 요게 디폴트라는 거죠. 디폴트. 음, border layout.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, box layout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, 그 다음에 이제 카드형으로 이렇게 하나 놓고 밑에 있는 것처럼.
근데 배치 관리자를 쓸 때는 이렇게 <laughs> 패널 안에다가 요 argument 어, 형태로 인수로 넘겨줄 수도 있고요. 요 자체를 선언해 가지고 요거의 method를 쓰는 방법 뭐 두 가지를 다 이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크기와 결정된 거, 그 관계된 거는 이제 그 여기서는 이제 소개를 이제 안 하고 있지만 어쨌든 maximum 크기, 주어진 스크린에 따라서 버튼의 maximum 크기로 할래? 아니면 이제 뭐 그 어떤 기준값에 대해서 alignment 정렬을 할래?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삼백 곱하기 이백 이래 가지고 어 최대 크기로 만드는 방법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그 component의 method인 set 어, 배치 방향을 결정하는 건데요. 어, 그래서 어, 뭐 별다른 게 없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센터를 기준으로 양옆에 대고 요거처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<laughs> 정렬을 하기도 하고 보통은 이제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에 이렇게 균형 맞게끔 할 때 쓰는 방법이 요 set component orientation이라는 method를 쓰든지 아니면 apply component orientation 두 개 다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flow layout부터 한번 볼게요. 어, 지금 그 책에서는 다른 것도 있지만 이제 많이 쓰는 게 flow layout, 그 다음에 grid layout, 그 다음에 border layout, 이 세 가지 정도의 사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먼저 flow layout인데요. 뭐, 그, 요 영어를 잘 생각을 하면 돼요. 흘러간다 이런 얘기, flow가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, 오른쪽에서 왼쪽, 센터를 중심으로 양쪽, 뭐 이렇게. <laughs> 요 패널하고 applet이라고 하는 게 요게 들어가는 거, 내용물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, 요 안에 이제 들어있는 인수가 없으면 기본값이 센터래요. 왼쪽에서 오른쪽이 아니라 센터. 기본적으로 간격은 이제 가로 세로 오 픽셀씩. 그러니까 요, 요, 요 사이에 간격 있죠? 요게 다 오 픽셀. 요것도 이제 위아래 오 픽셀. 그런 얘기고, 어, 요거는 이제 뭐, 그, 정렬할 때 센터로 한다는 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기본값이고, 나머지도 이제 좀 방법이 좀 다른데요. 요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있고, 그 다음에 그, 어, 이렇게 그 값을 또 H갭, V갭 이래서 그, 요 단위, 요 사이의 간격을 다르게 할 수도 있어요. 기본, 기본은 오, 오 픽셀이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넓게, 이렇게 더 좁게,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 이제 요거는 다시 한번 지난번처럼 import를 하는 거고요. 어 그 요걸 안 하더라도 나중에 요렇게 해놓고 control shift O 하게 되면 요거 자동으로 import 된다는 거 여러분 반드시 Eclipse를 쓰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고, 자, 이제 그 MyFrame은 원래 JFrame에서 상속을 받아서 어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랬죠. 그래서 MyFrame 안에서 JFrame 위에 있는 모든 그 조상님들의 method를 다 쓸 수 있다는 거. 그다음에 MyFrame의 이제 그 constructor 생성자 안에 이제 이렇게 한 번에 넣는 방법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et title은 요거죠. 어, 요거를 이제 어, 앞전 교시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다음에 요 X 표시라는 거, 이거 마이너스 더하기 X 표시는 이렇게 하는 거고, 패널 하나 만들었죠. 이 안에 들어가는 거. 그다음에 이제 패널을 선언하고 이거 뭐 한 번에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flow layout을 쓰겠다는 거고 센터를 기준으로, 요거 없어도 뭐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동일하게. 그 다음에 버튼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추가를 했죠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그죠? 패널을 놓고. 그 다음에 이제 요, 어, 그, 요거는 처음 나왔는데요. 그, 저희들 그, 어쨌든 그 레이아웃 관련돼서는 맨 visible 하기 전에 팩을 한번 해주는 걸 좀 그, 기억을 해두세요. 완성 true 하기 전에 이걸 하나의 팩으로 어, 묶겠다, 보여주겠다 하기 전에, 그죠? 이걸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. 그 다음에 이제 border layout. 이게 사실은 이제 그 기본 값이에요. 디폴트 값이에요. border layout이. 그래서 얘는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, 어, 보통 이렇게, 어, 동서 남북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, 이게 이제 한 라인이라고 보면 line start, line end, line center. 그래서 요, 요게 이제 그, 요렇게 써도 되고, 요 멤버의 변수명을 이렇게 써도 됩니다. 동서남북. 이걸 page start, page end. 요걸 외우는 방법은 이제 페이지가 시작이 되니까 page start하고 페이지 끝이 나고, 그 다음에 line start, 라인이 끝나고 센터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인수가 요 그 픽셀 요 간격 있죠? 요 간격? 어, 요 간격을 정의를 할 수가 있죠. 가로 간격, 세로 간격. 그 다음에 이제 뭐 수평 간격만 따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. 이런 method를 가지고. 그 다음에 수직 간격도 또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import하고 상속받고 MyFrame constructor 안에 <laughs> set title은 요거, 그죠? 그 다음에 요, 요거, 요 버튼 만드는 거, 요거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, <laughs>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set layout 이래가지고 border layout 배치자를 썼죠. 그 다음에 버튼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그래서 요 가운데 들어가는 거 안에 이렇게 센터, 요 그 멤버를 쓰시는 거죠. Line start 아니면 동서남북 아까 말씀해 드렸다시피 센터, 동서남북 센터 그렇게 쓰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pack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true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뭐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죠. 근데 실제적으로 한번 해봐야 돼요. 그래야지 좀 이제 감을 좀 익힐 수가 있으니까 이클립스에도 반드시 한 번씩 해보시기를 당부를 드릴게요. 그 다음에 또 많은 것도 있지만 grid layout이 또 많이 쓰여요. 이제 이렇게 딱 얘는 격자로 나눠 가지고 필요한 만큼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넣습니다. 얘도 그, 그 요거는 뭐냐 하면 이제 그 row와 행의 행과 열의 개수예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두 개, 세 개죠. 근데 어느 만약 이제 row를 영으로 하게 되면 얘는 필요한 만큼 늘어나요. 그러니까 요게 뭐 길면 적게 되고 이게 작게 되면 늘어나고, 영이라고 하는 건 여기도 설명이 되어 있지만 어, row나 column이 영이면 필요한 만큼의 행이나 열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어, 그 영이면 그 관여하지 않고 쓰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. 원하는 그 필요한 만큼 늘리겠다 이런 뜻이고, 개수를 주고 어, 구체적으로 적으면 이, 삼 이러면 이 행 삼 열, 이 행 삼 열. 그렇죠? 어, 더 늘어나는 경우 얘가 이제 에러가 나겠죠. 그래서 어, row나 column을 영으로 하게 되면 원하는 만큼의 개수를 어, 할 수가 있고, 요거에다가 뒤에 이제 요 마찬가지로 그 간격, 요, 요, 요 수평 H gap, 그 다음에 요 V gap, 요 간격을 픽셀 단위로 어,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. Grid layout 가지고. 어, 그래서 뭐 import하고 어, 프레임을 상속을 하나 받고요. 그 다음에 이제 grid layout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두 개. 그 다음에 grid layout 영, 삼이라는 게 요게 그거예요. 왜 행의 개수가 왜 영 개냐? 열의 개수는 이렇게 세 개로 딱 정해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 행의 개수는 이제 뭐 원하는 개수만큼 뭐 쓰겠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행의 개수에 제한을 안 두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영, 영 하면 이제 요 프레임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자동 배치가 되는 거죠. 버튼은 이제 다섯 개를 만들었죠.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pack을 하고 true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배치 관리자를 어, 어떤 배치 관리자를 선택할 것인가? 요게 이제 지금 이제 그 여러분들이 고민이잖아요. 아까 여섯 가지 flow, grid bag, grid, border, box, card.
그래서 이제 요 기준에 따라서 좀 하시면 돼요. 선택하시면. 그래서 component를 좀 안에 있는 component를 좀 크게 하고 싶다. 그럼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grid layout이나 border layout 하게 되면 이게 가장 component의 크기를 크게 하는 겁니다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의 크기를 가장 크게 하려고 원할 때, 그죠? 두 번째는 자연스러운 한 줄로 나타내고 싶다. 그러면 flow layout 또는 box layout, 그죠? 동서남북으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행과 열로 동일한 크기로 하고 싶다. 그러면 이제 grid layout 개수를 정의를 하는 거죠. 사전에 행과 열의 개수를 사전에 만들어 놓고 하는 방법. 그, 그 다음에 그 component 행과 열로 나타내는데 크기가 다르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역시 box layout, 저희들이 배웠던 box layout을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뭐 그 요 네 가지의 기준을 이제 기본적으로 그 생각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어 판단하셔가지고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위치인데요. 어, 레이아웃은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, 이제 위치를 어떻게 하느냐. 그래서 뭐 절대 위치로 이제 그 설정을 하거나 아니면 그 위치 좌표를 가지고 위치 좌표를 정한 다음에 가로 세로 크기를 정하게 되면 그 프레임의 그 크기나 위치를 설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set layout이라는 거의 method를 쓰고 null로 하게 되면 이제 절대 위치를 지정하는 거고요. 그 add라는 거 말씀을 드렸었죠? 추가하는 거. <laughs> 그 다음에 set bound 이래 가지고 요 엑스와이는 좌표고요. 이거는 가로 길이, 세로 길이, 픽셀 단위로 나타나. 요거는 이제 좌표 값이에요. 그죠? 스크린의 좌표값. 왼쪽 위에 여기에 있는 좌표값. 이따가 예제를 보면. 그 다음에 이제 뭐 repaint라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method로 호출해주는, 뭐 이거는 안 하셔도 되는데, 그죠? 어, 예제를 한번 볼까요? 예제를 보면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이제 요, 요 set bound 가지고 해보는 거, 요거를 이제 나타낼 건데요. set bound. 아까 그 set bound라는 값이 요거죠, 요거. x, y 좌표 위에, 그러니까 요 프레임의 왼쪽 위, 여기. 여기서부터 이제, 어, 그럼 x 좌표는 여기가 영이고, 어, y 좌표는 이제 여기가 영이죠. 그러니까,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 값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 값. 그죠? 그래서 이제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x, y 좌표 값을 잡고 그러니까 프레임의 크기를 정하는 건 저희들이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.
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요거를 set bound 가지고 요노 버튼 일에 있는 거 요거 있죠. 요거 x 값, y 값, 그 다음에 width, height. 요거는 여기가 x, y, 그죠? 그 다음에 요거 width, height. 요거는 이제 x 값이 요렇게 긴 거죠. y 값은 요거. 그래서 <laughs> 만드는 걸 보면 처음엔 이렇게 만들었죠. import하고 버튼을 여기서 보면 세 개를 만들었죠. 버튼을 세 개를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앞에서 하는 거고, 가로 세로는 요, 요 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요 가로 세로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패널을 만들어서 넣고요. 그 다음에 절대 그 set layout에 null해서 절대 위치에 좌표로 하겠다. 그 다음에 버튼 일, 이, 삼이라 가지고 일단 add를 해요. add를 하고, 그 다음에 요 비원, 비투, 비쓰리가 요 비원, 비투, 비쓰리잖아요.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십, 오라는 게 뭐냐 하면 요 첫 번째 값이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이십이라는 얘기예요. 그죠? 여기서부터 요까지. 그러니까 x가 여기서 영이죠. 요게 영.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픽셀. 그렇죠? 그래서 이십오, 그 다음에 요 크기가 구십오, 요거 삼십, 구십오, 삼십이니까 첫 번째 건 그렇고, 두 번째 거는 오십오죠. 그러니까 이십보다 약간 이쪽으로 더 왔죠. 그 다음에 사십오니까 오가 요거니까 요게 사십오. 그 다음에 백오, 그 다음에 칠십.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세 번째 거는 이제 요게 백팔십 가 있고, y가 십오, 그 다음에 백오, 그 다음에 구십. 이렇게 돼요. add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그다음 true하고 메인에서 이렇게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주기만 하면 이러한 이제 버튼 세 개가 좌표 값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계산기를 만드는 거를 책에서 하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한번 연습을 꼭 해보셔야 돼요. 뭐 grid 레이아웃 가지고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text field로 만들었죠. 그 영이라는 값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왼쪽 정렬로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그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이제 열이 다섯 개고 행도 이제 다섯 개네요. 근데 여기 보면 글자가 여기서 이제 빨간색이죠. 여기까지는 이제 blue색인 것 같고, 계산기 있죠, 계산기. 그 계산하는 거는 또 이제 지금 아직 안 만들고 어쨌든 요 인터페이스만 인터페이스만 만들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어 하나씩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배열에 넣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어 실무에서는 이 방법이 많이 쓰여요. 그렇죠? 그래서 요 calculator라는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서 하나 만들고요. 이렇게 들어가는 패널, 그 다음에 요 text field, 그 다음에 버튼을 여러 개 만들어야 되니까 배열로 만들었죠. 배열로. 그렇죠?
레이블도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레이블들 있죠. 레이블들을 배열로 이렇게 넣어서 처음에 백스페이스 요거 있죠, 요거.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백, 세 번째 공백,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칠팔구, 밑에서 사오육, 일, 이, 삼 이렇게 쭉 순서대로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이 차원 배열로도 되지만 그냥 일 차원 배열로 쭉 넣었습니다. 그렇죠? 레이블로. 이거, 이거 이 자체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string이라고 데이터 타입을 string으로 선언을 했죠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그 배열을 썼기 때문에 어, 요 tfield라는 건 요거예요. 요거. 그렇죠? 어, 서른다섯 개의 문자를 입력할 수 있게끔. 그 다음에 패널을 만들었고요. 처음에는 요 tfield를 영 점이라고 초, 초기 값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커서를 여기다 안 넣는 거죠, 처음에. 그래서 이제 false라고 하는 겁니다. true 하게 되면 요 커서가 처음에 딱 수행되면 여기로 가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grid layout은 이게 영,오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행의 개수는 제한이 없는 거고, 그죠? 열의 개수가 다섯 개죠. 하나, 두 개, 세 개, 다섯 개. 그 다음에 요 간격, 어, 요, 요게 이제 삼 픽셀로 하겠다라는 겁니다. 요 그리드들 사이에 수평 삼 픽셀, 요 수직도 삼 픽셀로 하겠다라는 거고. 어, 그다음에 버튼은 요거 스물다섯 개죠. 오, 이십오. 그래서 이제 스물다섯 개 만들었고, 인덱스 값을 줘서 첨자 값을 하나씩 증가시키면서, 어, 이게 예, 행이 영일 때, 그죠? 요 첨자가 안에 있는 게 영, 일, 이, 삼, 사로 갈 테니까 row, row가 그렇고 열도 column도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가는 거고. 근데 이제 요거는 뭐냐면 칼럼이 삼보다 클 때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. 안에 있는, 그죠? 레이블에 <laughs> 버튼에 있는 색깔을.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blue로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어, 배경색은 이렇게 다 노란색으로 이제 add를 하는 거죠. 하나 만들 때마다 하나씩 add를 하는 겁니다. 그 다음 거 추가하고, 그래서 이제 요게 스물다섯 번 수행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add가 되는 거고, <laughs> 그 다음에 그 tfield라는 게 필드 값이죠. 그리고 이제 그 north를 기준으로 해가지고, 그죠? 어, 왼쪽 정렬, 그 다음에 이제 border layout은 또 패널 관점에선 센터로 했고, tfield만 이제 노스 관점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왼쪽. 그 다음 visible은 true, pack을 하고 끝나는 겁니다. 뭐 어렵지 않죠? 그래서 그 예제가, 이 예제가 사실은 더 이제 좀 복잡한 건데, 요거를 한번 가지고 요거를 또 연습을 해보라는 건데요. 어, 똑같은 예제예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그 버튼을 아홉 개를 넣어서 해보라는 겁니다. 좀 뭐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import하고 <laughs> 그 상속을 받고 패널 만들고, 그다음에 삼백 곱하기 이백 만들고 my frame 넣고 패널을 하나 만들어서 flow lay, 이거는 요번에는 grid가 아니라 flow layout, 그렇죠?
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열을 써서 그 버튼을 여기다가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숫자를 추가할 수 있도록, 그렇죠? true를 하고, 그렇죠? 팩이라는 거를 넣어야 되는데 사실, 그렇죠? 다 끝난 다음에 팩을 넣는 거를 버릇을 좀 들이세요. 좀 뭐 에러는 없지만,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하게 되면 이제 이런 게 생기는 거죠. 그래서 <laughs> 오늘 배웠던 것을 좀 보면 저희들이 여섯 가지의 그 어쨌든 그 배치, 배치 관리자, 배치 매니지먼트 하는 건데요. 어, 실제적으로는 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많이 쓰이는 거의 디폴트 값, 그 다음에 요 박스 border layout이라는 거죠. 좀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법을 좀 이제 숙지를 하시고, 그 다음에 그 grid layout, 네, grid layout을 좀 사용법을 좀 이해를 하고, <laughs> 그 다음에 요 플로우 레이아웃, 어, 요 정도가 좀 많이 쓰이니까, 그 다음에 어쨌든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거를 좀 보면, 그죠? 우리가 만들어서 뭐 바꿀 수도 있지만 설정할 수 있는, 기본적으로 설정해 줘야 되는 값들은 요 갭이죠, 갭. 그죠? 그 다음에 센터를 할래, right to left 할래, left to right 할래, 뭐 이런 거고, 뭐 기본적으로 요 안에 있는 뭐 이름들이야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, 그 외에도 이제 요거를 기본적인 그 <laughs> 배경적 지식을 갖고 있으면 상당히 이제 복잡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이 들죠. 어, 요거서는 저희들이 이제 예제도 보면 기본적으로 어, 여기서 제공해주고 있는 어떠한 method들만 좀 학습을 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새로운 method를 만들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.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주어진 method들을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새로운 method들을 만들어서 저희들이 그 메인에서 그 클래스를 생성을 해가지고 어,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요 자바에서도 요 GUI, 웹 프로그래밍과 관련돼서 그 이제 이것들이 기본적으로 보면 그 데이터베이스하고 상당히 연동이 될 것 같죠. 그렇죠? <laughs> 여기 보면 버튼 자체를 누르는 게 정보가 되기 때문에 정보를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입력을 받아서 결과값을 로직을 돌리고 결과값을 사용자한테 출력을 해주는 게 기본적으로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된 프로그래밍 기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방법을 좀 숙지를 하셔가지고 좀 이해를 하고 어, 자바 프로그래밍 책에 있는 거를 제가 예제를 다 소개를 이제 많이 못 해주고 있는데.
기본적인 개념만을 이제 저희들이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그 나머지 예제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, 그 가장 좋은 방법은 저 보고 소스 코드를 그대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문제만 보는 거죠. 그래서 문제를 봐서 아, 이렇게 패널을 만들어 보고, 아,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고, 그다음에 아, 여기다가 이렇게 저기 그 배치 관리자는 이렇게 해보고, 다시 여기는 이렇게 해보고, 아, 요거를 또 좀 다르게 좀 재밌게 좀 해보는 방법이 없을까? 뭐 이런 것들을 고민을 이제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기법이 늘어나고, 그 진정한 그 자기만의 자바 프로그래밍, 특히 이제 여기서 <laughs> 저희들이 요번 주에 살펴봤었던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일반적으로도 어, 많이 쓰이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특히나 그 취업 뭐 공, 공 취업의 이제 어떤 작업 분야를 이제 직무를 이제 그렇게 적잖아요. 뭐 자바 프로그래밍 뭐 이렇게 하는 그 회사도 있지만 스윙 프로그램을 좀 할, 잘하시는 분 모집 뭐 이렇게 또 나와요. 스윙이라는 거 있죠. 저희들이 지금 배우는 게 에이더블유티가 아니고 스윙이라고 그랬죠. 스윙. 그러니까 에이더블유티는 우리가 어, 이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 윈도우 프로그래밍의 그 component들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다루듯이 다루는 거고, 비주얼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C샵에서 어, 저희들이 이제 그거는 설명을 못 해주고 있죠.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스윙, 자바의 요 component를 이제 가지고 어, 사용하는 기법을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, 그 혹시나 이제 뭐 잡코리아나 뭐 그 직무 이제 이렇게 하는데 가보면 스윙 프로그램 모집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바로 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희들이 앞전 시간에 배웠었던 그 오브젝트 클래스 밑에 다양한 클래스들의 구성 형태를 이해를 하고, 그거보다 사실은 더 복잡하죠. 근데 이제 그 이 책에서는 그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내용을 학습을 이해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그 또 응용적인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을 하시면서 학습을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